음, 아우 더워. Good morning. 아, 너무 더워. 아, 더워 죽을 것 같아. 어, 자다가 더워서 깬 게 요즘 며칠 그러네요. 그죠? 비가 계속 그래도 중간중간 왔을 때는 온도가 높아지다가 낮아져가지고 선풍기만 틀어도 자면서까지는 그래도 버텼는데, 아, 요새는 자다가 더워서 깨요. 더워서. 너무 더워요. 여름 정말 너무 싫어. 자, 여러분, 오늘은 복날입니다. 이제 여름이 온다는 걸 제대로 알리는, 더워 죽기 전에 몸보신을 해서 몸에 건강한 기운을, 뭐 이런 얘기는 다 집어치우고 닭 먹는 날이에요. <laughs> 안 그래도 며칠 전에 삼촌이랑 엄마랑 막 얘기하시다가 어디 갈까 하는데 할머니가 오리고기 드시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저야 뭐 사실 아무거나 먹어도 상관없거든요. 치킨을 먹지 않는 이상은 그죠? 다 그 닭이 그 닭이니까. 그래서 오늘은 오리고기를 먹으러 갈 것 같습니다. 그래요. 여름에 우리 육수 쭉쭉 흘리니까 절대 쓰러지시면 안 돼요. 맛있는 보양식 먹으면서 오늘 하루도 즐겁고 활기차고 긍정적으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Let's go! Go go! 초복이어가지고 오리구이 먹으러 왔어요. 저는 오리구이 별로 좋아하진 않는데 할머니가 드시고 싶네요. 먹으러 가보세요. 아, 정원 너무 잘 해놨다. 그치, 예쁘다. 옛날 시골길 같다. 외, 외갓집 같다, 그치?
응. 뭐 이거 못 나오네요.
몰라, 덩쿨 아니야?
아니야, 뭐 열매를 맺었네.
아, 예뻐. 이거 오리 전골이에요?
네.
어.
음, 맛있겠다. 오리 전골이에요. 맛있겠다.
음.
어머, 오리도 가슴살이 있나봐.
이렇게 많이 있어봐. 뭐야? 버리려고?
아니, 먹으려고.
아니,
껍질 버려. 껍질 뭐하러 먹어.
내 껍데기를 버려, 껍데기 안 먹는.
껍질 하면 줄까? 나 껍질 안 먹어.
살 먹어, 살.
할머니 드려.
어, 살 연하네. 천천히 먹어, 엄마. 누가 안 뺏어 먹어. 이거 있는데 또 주네.
하면 급하게 드세요. 부드럽다. 고기가.
진짜
오리가 엄청 크네. 여기 있어, 할머니 이것도 같이 드셔.
나이 먹으니까 바로 안 가.
엄마 여기 오고 나서 사투리 되게 많이 쓴다. <laughs>
내 불었어?
잡으려 그런 거 말해.
국물 좀 먹어, 국물.
껍데기 놔둬봐라.
아, 뭐하러 낮춰, 괜찮아. 국물 바로 부어갖고 좀 끓여야 돼.
뜨거 뜨거.
국물 먹으라니까.
응, 먹을게. 어차피 죽 하잖아.
어?
죽도 끓이잖아 마지막에.
어, 죽 나오지, 당연히. 죽은 죽이고. 부추랑
아, 막네. 국물이 맑어.
너를 위해 준비했어, 많이 먹어라.
아까 할머니 왜 준비했다며. 멘트 돌려 쓰는 거. <laughs>
같이, 야, 좋은 얘기는 자꾸 써야 되는 거야. 좋은 얘기는. 아, 일단 할머니를 위해 준비해야지, 당연히. 할머니 얼마나 보겠냐.
온 가족을 위해 준비했대 삼촌.
할머니 얼마나 보겠어. 어? 우리 할머니 길어봐야 십 년 보겠다, 십 년.
왜 할머니 다 아닌데 내가 원래 <laughs> 삼십 년 사신 것 같은데 먹는 거 보니까.
맛있네. 담백하고. 담백하고 맛있죠, 엄마. 국자도 봐.
국물이 진짜. 벌써 다 드셨어?
물에 빠져서.
푸짐하게?
음, 맛있네.
이제 삼분의 일 먹었다고 큰 소리 내는 거야.
아니.
이제 삼분의 일 먹었다고 소리 내는 거야.
최고네. 국물 최고다. 아, 죽이 해서 나오는구나.
저기 그래갖고 죽으면 안 되겠니?
어, 맛있겠다.
누나 이것 좀 해줘 봐봐.
응.
섞어도 해놓고
불 켜, 불 켜.
불을 좀 키워줘.
물은 그만 부어. 그래서 이제 팍팍 끓여. 좀 이따 먹어.
가스 없어요.
어?
가스 없어.
응?
언니, 가스
가스.
가스가 없어?
없어요, 가스.
나만 오면 꼭 가스가 떨어져.
어머야, 진짜로 가스야. <laughs>
아니 진짜 이상 이 집만 오면, 이 집만 오면 나는 가스가 떨어져.
진겠어요?
왜 떨어지는 거야 도대체?
없어요.
아 이상하네.
손님이 많아서 그런 거 아니야?
아니 삼촌만 오면 가스, 삼촌, 삼촌 앉는 자리에서 가스가 떨어진다니까 꼭.
아니, 아니, 그렇게 걸리니까.
삼촌 손님하고 떠나서.
로또 사야겠다. 전조증상.
아니 내가 여기 열 번 오면 열 번 다 가스가 떨어진다니까 누나. 뭐 이게 희한하다니까 정말. 내가 물어본 거야.
과연 이 가스 사건의 진실은 미궁 속으로.
엄마, 좀 기다려.
내가 아니 그 우연의 일치인가 꼭 떨어지니 떨어지니까.
아, 뭔가 그게 있다는 거죠. <laughs>
알았어. 내가 그 얘기. 아 내 앞에 있길래 내 건 줄 알았어.
할머니 십 년 넘게 살 것 같은데? 그죠? 밥도 잘 드시고 머리에서 검은 머리도 나오고 너무 건강해.
아 그러셨으면 좋겠다.
어.
그러니까 다 건강하신데 그, 그 직장이 하자야 직장이.
대신 잘 먹고 잘 사잖아. 그게 되게 중요한 거잖아.
되게 엄청 중요한 거 최고지 최고지.
맞아. 잘 먹고 잘 사는.
그래? 이 말 믿고 십 년 바라봐도 돼?
이십 년.
이십 년? 알았어.
아유, 욕을 해라.
이십 년 알았어. 이십 년 콜. 이십 년이면 백 세 좀 넘네.
삼촌, 삼촌 오백 평 땅에 연못 지는 건 보고 거기서 놀다 가셔야지.
그렇지. 응.
맞잖아.
그렇지. 응. 오백 평 땅. 거기 뭐 빠를 수도 있고 늦을 수도 있는데 거기서 엄마 그 텃밭에 오이, 어?
오 년 안에, 오 년 안에는 되는 거야? 오 년 안에는 되는 거야?
그 전에 될 수도 있어.
연못에서 가족 온 가족 물놀이 하는 건 보, 보셔야지.
내 양이 들어야
녹두 들어간 얘기 녹두잖아. <laughs> 내 까탈스러운 성격 엄마 닮은 것 같아.
방 그 정조 정조하고 저기 거기 그
엄마가 정조왕 좋아해.
거의 그만, 거의 좀 그만 가고 딴 데 없어.
무덤을
딴 데 없어?
<laughs> 우리 맨날 거, 다 저수지 가자.
딴데 그러면 저수지 갈래? 낚시 낚시터
저수지 가면.
그래.
낚시터 가자고. 오케이. 여기 낚시터 있어.
우리 정조왕 너 <laughs> 맨날 가고.
너 거기 두 번 갔어.
어, 세 번 갔어.
아 그래?
명절 때마다 갔잖아.
그럼 오늘은 저수지로 가자고. 저수지. 알았어.
그래.
알았어, 알았어. 낚시는 안 하더라도 그 강바람, 강바람.
어, 분위기에 커피에다가. 어.
아, 진짜 맛있다. 죽이 더 맛있다, 엄마.
아, 맛있다. 죽이 엑기스 할머니, 그치?
배불러서 먹어야 돼.
어, 오리, 오리가 확 들어갔어요, 안으로. 다 먹었어. 와, 죽 최고. 진짜 맛있다. 어머머, 어머머머.
한번 달라가.
황새가 낚시터 앉아있어. 엄청 넓네.
연밭이야, 연밭.
어, 연꽃밭이네. 동방 낚시터?
메기, 여기 메기 있을 것 같아, 메기.
동방 저수지.
동방 저수지.
어? 메기 있을 것 같아.
에?
메기.
맥이 있지.
아, 메기는 당연히 있죠. 잉어도 있어, 잉어는.
이거도 있어?
어, 너무 예쁘다.
어, 이거 왕 한 마리 여기 또 있다, 왕새.
저 앞에 있네.
누나는 황새만 보이나 봐.
아, 나 이거, 나 새를 좋아해.
새 좋아해.
새
엄마 새 좋아해,
여기 봐봐.
많지.
원래.
짐승.
동방 낚시터.
어.
짐승 새를. 아니,
사랑이 데려왔어야 되는데.
안 돼, 걔는. 밖에 못 나가. 연꽃밭 너무 예쁘다.
이런 것도 많이 안 먹고.
연 이, 있어?
요 앞에 있어, 봉우리.
하나 보여?
여기 핑크색 봉우리 하나 있어. 아, 예뻐요.
맞아.
연꽃이 엄청 크네. 헉, 저 핑크색 봐봐, 할머니.
어, 맞아, 맞아.
연꽃 너무 예쁘다.
아니, 활짝 안
아침에 활짝 피어, 누나.
아,
어, 다시 봉우리 넣는데.
아침에 활짝 피었다가 또 다시 오므라들어. 오후 들면. 아침에 활짝 피어.
여기 되게 많다, 연꽃. 와.
연꽃이 아침에 피었다가 딱 오므라든데.
어. 너무 예쁘다.
이것도 개인 거야? 이것도 여기 거지?
나라 거야?
나라까지 화장, 화장.
수자원공사.
어.
수자원공사에서 개인한테 임대해 준 거야, 낚시터를.
아,
아우, 최 기사님이 알아서 하시겠죠.
그럼 최기사인데.
그럼요. 다 작전이 있으시겠죠. 큰 그림 있겠죠.
야, 넌 작전, 자, 전술 전략을 하는구나.
<laughs>
네가 전술 전략을 알아, 야.
아, 너무 예쁘다. 들꽃도 많네.
들꽃이 멋있.
음.
반갑다고 흔들어줘.
인사해주네.
안녕.
<laughs> 안녕. 황새가 연꽃 위에 앉아있어. 우와, 그 자체.
어.
어머.
야! 어, 저 찍어, 빨리. 우!
여기 이렇게 낚시터가 돼 있어요. 어머. <laughs> 아까 그 날돔 황새 여기 앉아있어. 야, 연꽃 가득. 너무 예쁘죠?
바람에 하늘하늘 날리죠? 연꽃이. 엄마! 아까 황새 여기 앉았어. 삼촌! 이거 봐봐, 황새 여기 앉았어.
야, 뭐야.
이 신기하지?
음, 어머야, 너무 애들이 싱싱해 보여.
<gasps> 연꽃잎이 엄청 크네.
새로 나온다, 저.
그러니까
새,
그치?
싱싱한 거야. 연꽃.
새로 나온다.
싱싱한 거야, 연꽃.
아, 좋아.
그러네.
시원하네.
시원하지?
어, 얘 좀 봐, 새로 나온다.
바람이 시원해.
어, 어머.
새로 나온다, 애기.
어린잎, 그치? 어린 연잎. 봐봐, 이렇게 연두색으로 어린 연잎이 나왔어. 그 안에 뿌리가 얼마나 많다는 거야, 그치?
그럼.
그렇지, 어마어마한 거지.
이 연도, 연꽃도, 연꽃도 뿌리까지 못 못
어, 이거 낚시하러 천에서 그런 거지. 여기 이게 줄 있다가 중간에 탁 터지면서 <gasps> 시원해, 너무 시원해.
야, 너무 시원해. 야, 야, 엄마 사진 좀 찍어드려.
이쪽으로. 어머, 시원하다.
어머, 죽인, 야, 죽인다.
물결 보여요? 바람 부니까 물결이 이렇게 일어. 머리 날리는 거. 머리 날리는 거. 아, 어, 시원해. 음, 주변에 사람 없이 거리두기 하고 있습니다. 야외에서. 오해하지 마세요. 시원해. 너무 시원하다. 오! 어디가? 갈매기야, 어디가? 차 타고 좀 나와야 되는 거리긴 한데 괜찮다, 여기. 너무 시원하다. 풍경이 너무 예뻐요. 응. 풍경을 어떻게 담아야 될까? 요런 풍경? 이 물이 바람에 흘러가는 게 너무 예쁘지 않아? 아, 햇빛이 좀 <laughs> 따가운데 시원해. 이렇게 앞에 카라반 같은 것도 있고.
이거 봐, 애기 언니. 연잎이 완전 애기야, 애기. 그죠? 완전 애기 언니. 귀여워.
이쁘다. 어머, 그림 같다. 야.
어, 그림 같다, 이거. 이렇게 딱, 그치? 그 액자하고 싶다.
응, 예쁘네.
이게 이렇게 쫙 있어.
어, 나무도 멋있게 생겼네.
단발머리로 잘랐어요. 사실 미용실 가려고 했는데 머리도 너무 많이 상했고 너무 더워서 밖에 나가기 힘들어서 집에서 잘랐습니다. 엄마가 좀 도와주셨고 맨 처음에 머리가 너무 엉켜가지고 그냥 제가 막 잘랐거든요. 기본 기장 정도, 요 정도면 좋겠다라는 기장으로 다 자른 다음에 또 나머지 머리가 막 뻑뻑해가지고 잘 안 돼서 머리 감고 한번 자르고 말리고 한번 자르고 해서 잘랐습니다. 집에서 자른 거 치고 괜찮죠? 머리를 잘라도 사실 맨날 묶고 다니지 않겠어요. 대신 좀 요즘 어린 친구들 유행하는 머리로 이렇게 한 요 정도만 이렇게 내리고 이렇게 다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조금씩 잘라내야죠. 아마 단발머리는 최소 육 개월은 하지 않을까? 잘라내면서. 자, 그래가지고 <laughs> 오늘 브이로그는 여기까지고요. 여러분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저는 또 더 재밌는 브이로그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